예, 여러분, 우리 기독교하고 우리 불교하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면요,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뭐 타종교를 제가 비하하는 에, 그런 뜻으로 하는 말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기독교와 뭐 꼭 불교뿐만 아니고 다른 여타의 뭐 이 종교들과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아주 혁혁한 차이점이 하나 있어요. 그 차이점이 뭐냐면은 우리 기독교 신앙 안에는 항상 기쁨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기쁨. 그러나 이제 불교는 이래 보면은 그 교리 자체가 백팔번뇌, 인간이 인생을 살면서 죽을 때까지 백팔번뇌를 안고 살아가는 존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백팔번뇌 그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참선을 하고 도를 닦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를 왜 닦느냐? 왜 참선을 쌓느냐? 결국에 백팔번뇌에서 탈출하기 위하여. 그래서 이걸 이제 불교 용어로 백팔번뇌에서 마지막 탈출하는 그것을 일컬어서 열반이라 그렇게 표현합니다. 열반. 열반 단계에 들어간다. 그 열반 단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가? 부처가 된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불교 신앙은 죽을 때까지 백팔번뇌에 시달립니다. 그리고 열반에 도달하는 사람도 극히 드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 도리를 신봉합니다. 일평생을 백팔번뇌에서 시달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교 신도들이 아무리 신앙이 깊어도 진정한 기쁨을 맛보지 못해요. 오래전에 죽은 성철 종정이라고 불교계에 정말 유명한 고승이었어요. 그 고승도 마지막 이 죽음, 죽음 시점에서는 그가 자신이 한 생을 승려로 살아왔던 것을 크게 후회하며 죽었어요. 그 당시에 이 불교에 큰 충격을 줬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기쁨을 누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기독교 신앙은요, 예수를 만나는 그 순간부터 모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찬들이에요. 믿으십니까? 예수를 믿은 이후부터 왠지 모르게 기쁨이 넘쳐나요. 이 즐거움이 넘쳐나요. 이 분명한 사실이에요. 문제는 예수 믿어도 기쁨이 없어. 예수 믿어도 얼굴에 만면에 미소를 한 번도 지어본 적이 없어. 예수를 믿어도 마음에 평안함을 한 번도 누리지 못했어요. 그 뭔가 그러면은 그분의 자신의 신앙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쁨이라는 것이 우리가 뭐 환경적으로 뭐 물질적으로 풍성하고 형통하다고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극한적인 고난의 한순간, 한복판에 죽음의 한순간에 있어도요, 왠지 모르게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요 기쁨이 있어요. 이걸 이끌어서 신령한 기쁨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다른 여타의 종교에는 이 같은 신령한 기쁨이 없어요. 신령한 기쁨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에 의해 주어지는 기쁨이라 그 뜻이에요. 절대자 창조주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지는 이 기쁨이 뭐 빈부, 뭐 남녀, 노소를 막론하고 건강하든 아프든 상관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의 심령 가운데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기쁨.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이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요, 이 기쁨이 넘쳐나요. 그래서 찬양하고 싶고, 그래서 기도하고 싶고, 그래서 말씀을 읽고 싶고 듣고 싶고, 은혜 생활하고 싶고, 눈만 뜨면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나오는 고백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 이런 기쁨, 오늘 하루를 우리가 긍정적으로 출발할 수 있는 이 에너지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출발하는 거예요. 이것을 더 크게 확대하면은 이 기쁨이 뭐냐? 감사예요, 감사. 그러니까 감사와 기쁨은 동전의 양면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쁨이 넘치면은 성도는 저절로 감사하게 되어 있어요. 감사가 넘쳐보세요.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요. 오늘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느헤미야서 십이 장, 십이 장 이제 마지막 부분 십이 장, 십삼 장 쭉 나옵니다. 십이 장, 십삼 장 느헤미야서 마지막 이 부분을 쭉 읽어보면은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뭐냐면은 감사, 기쁨, 하나님을 향한 찬가, 노래 부름, 찬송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계속 나와요. 지금 이 느헤미야 마지막 말미에 왜 이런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과 아름다운 찬가의 소리가 가득 차 있는가? 그것은 그동안 백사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에 참으로 일 차, 이 차, 삼 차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지만요, 누누이 실패했어요. 주변에 오랑캐들이 방해하고요, 때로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예, 그런 성벽 재건을 방해하는 악인들이 도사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사정으로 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성벽 재건을 하고 싶었지만은 성벽 재건을 하지 못하다가 하나님이 느헤미야라는 사람을 통하여 갖고 이 성벽 이 재건을요 오십이 일 만에 완공을 합니다. 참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 성벽 재건 이후에 오늘 보면 다 읽지 않았지만은 삼십육 절, 삼십팔 절 그리고 위에 사십삼 절까지 쭉 보게 되면은 이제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다 일어났어요. 새벽부터 일어났어요. 마치 오늘 우리가 이 감사 축제의 기간에 이 추운 날씨에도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성전에 모여 있듯이 그 이스라엘 공동체가 일어나가지고 한 그룹은 에스라를 중심으로 성벽 남쪽에서 북문으로 갔다가 동쪽 그 성벽과 성문, 수문으로 이렇게 돌아 행진하는 그 첫 번째 그룹이 있었고, 또 한 그룹은 바로 느헤미야가 이끄는 그 무리와 함께 이제 에브라임 문과 그리고 어문, 양문 이런 문들을 지나가서 서로 만나는 이런 만나는 장면을 우리가 이 느헤미야 십이 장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들이 그냥 이렇게 그룹을 지어가지고 성벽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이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즐거워하면서 기뻐하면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무리를 지어가지고 이 성벽 이 봉헌을 위한 이런 아름다운 예식에 참여하기 위하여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어린아이 할 것 없이 다 총동원돼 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즐거이 찬양하며 감사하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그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 같은 모습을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동안 느헤미야가 이 성벽을 재건하려고 했을 때에 산발랏, 도비야 같은 악인들이 방해를 했습니다. 이방의 아라비아 사람들이, 에돔 사람들이, 아스돗 사람들이 비난하고 분노하고 성벽 재건을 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참 적극적으로 그들이 그것을 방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성벽 재건을 육 장 그 십오 절에 보시면 불과 오십이 일 만에 완성을 했을 때에 느헤미야가요, 느헤미야 육 장 십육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을 이루어 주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을 거기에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 앞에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면서 기뻐하고 감사한다는 것은 마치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벽 재건을 완성하고 그 기쁨, 그 놀라운 하나님 역사를 감출 수 없어서 공동체가 일어나가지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 삶이 그렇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마치 우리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예. 이 성벽 재건을 하기 위하여 참 우리가 고군분투했어요. 그동안 성벽 재건을 하는 가운데, 인생의 성벽을 재건하는 가운데에 얼마나 방해 요소들이 많았습니까? 예? 거친 환경들이 많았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여러분의 가정적으로, 또 공동체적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런 여러 가지 참 온갖 상황들을 우리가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또 이렇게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 이 은혜를 입지 못하면요, 그 누구도 기뻐할 수 없어요. 감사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강권적으로 이 새벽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기쁨이에요. 기쁨이 사라지면 안 돼요. 예? 기쁨이 사라져서 어, 날마다 막 죽을 맛으로 그냥 막 얼굴이 그냥 찌그러지고 어두워져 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부으시는 이 시원한 기쁨, 이 기쁨은 우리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 이 기쁨이 있어야 우리 하나님 앞에 마음껏 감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월남전이 서서히 마무리되어가는 그 시점에 어, 월남전에 참전했던 미군들 가운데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참 많이 죽었어요. 예. 그 많은 죽음 슬픔 가운데에 미국 국무부가 마지막 이제 이 저물어가는 이 전쟁 시대에 아직도 그 전장터에서 피를 흘리며 싸우고 있는 미군 병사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그 당시에 미국의 최고로 유명한 희극 배우 밥 호프라고 하는 희극 배우를 동원해가지고 이제 그 장병들을 위로하기 위하여 이렇게 이제 전장터 한복판에 무대 공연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유명한 희극 배우 밥 호프가 온다 그러니까 젊은 장병들이 막 크게 모여들었어요. 왜? 요즘으로 하면은 희극 배우로 말해 요즘으로 하면 개그, 개그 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참 전장 중에 답답하고 슬픈 그런 와중에 희극 배우를 통하여서 뭔가 좀 이렇게 웃고 뭐 즐거움을 만끽하기 위하여 수많은 장면들이 거기 모였어요. 밥 호프가 올라가서요. 공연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감동적인 모습을 밥 호프가 보게 되었어요. 밥 호프가. 그것은 다른 게 아니고 전장을 하다가 같은 부대원 동료 한쪽은 폭탄 파편에 맞아가지고 오른 왼팔이 달아나 버리고 한 동료는 오른팔이 달아나 버렸어요. 왼팔은 오른팔은 동료가 딱 붙어 앉아가지고 그 밥 호프가 웃기고 막 노래를 부르고 하니까 너무나 막 얼마나 즐거웠겠어요. 다른 많은 이 장병들은 아주 성한 자신의 이 두 손을 가지고 박수를 치고 손을 올리고 막 환호를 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아, 그런데 그 두 장병을 가만히 보니까 이 두 장병이 연합해가지고요, 예?
왼쪽 팔이 없는 사람 오른쪽, 오른팔이 없는 왼쪽, 이렇게 서로 끌어안고 맞붙어가지고 같이 막 이렇게 박수를 맞추고 같이 손을 마치 두 사람이 한 사람이 된, 된 듯한 그런 모습으로 밥 호프가 무대에서 공연하는데 맨 앞에 그 두 장병을 보고는 막 감격한 거예요. 웃겨주려고 올라왔던 밥 호프가 오히려 눈물을 줄줄 흘리고 그 두 장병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그 같은 연기를 보면서 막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장면들의 모습을 보면 오히려 밥 호프가 감동적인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물론 그 눈물은 뭐 슬퍼서 울었던 눈물이 아니었겠죠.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삶이 이렇게 열악하고 척박하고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를 찾아 또 새벽 일찍 이렇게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나오고 기쁨을 회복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고 또 말씀을 듣고 또 이런 아름다운 보좌 앞에 우리가 나와 있는 이것은 감사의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때 독일의 니체가, 이 니체는 반기독교 철학자입니다. 반기독교 신앙인이 되었는가? 그가 그래서요, 이런 고백을 했어요. 내가 그동안 기독교를 살펴보니, 내가 그동안 독일 크리스찬들을 이렇게 살펴보니 그들로부터 구원받은 자의 기쁨, 구세주를 아는 자다운 감사의 표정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참 의미심장한 말이 아닐 수가 없어요. 물론 그 당시에 독일 사회, 독일이 히틀러라고 하는 독재자 밑에서 박해를 당하고 참 온갖 비판을 당하는 정치적인 이런 위압감 속에 뭐 짓눌려 있었던 그런 시대 사회였지만은 크리스찬들을 보니까 진짜 구원받은 자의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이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 아닌가. 그래서 그는 급기야 당신들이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라고. 그 정도로 이 기독교 신앙을 비호할 정도로 그는 그래서 기독교를 떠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니체의 말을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이 신앙 생활을 하는데 기쁨이 없는 신앙생활, 즐거움이 없는 신앙생활, 감사를 모르는 신앙생활, 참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요, 바로 나 같은 이 같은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욕보이는 모습과 똑같아요. 그리고 안 믿는 자들의 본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 예수를 믿어도 항상 원망, 불평 속에 갇혀 살고 항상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그 사람 보고 무슨 희망을 갖고 또 전도가 되며 교회에 나올 그런 마음이 생기겠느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런 모습으로 산다면 어떻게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하면은 니체와 같은 제이, 제삼의 이 같은 인생을 나를 통해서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자칫 잘못하면은 하나님 앞에 영광을 가루, 가리는 이런 모습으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에 있어서 참 중요한 것은요, 어쨌든 우리가 잃어버린 마음의 기쁨을 회복해야 돼요. 기쁨이 회복되지 않으면 감사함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 하신 말씀이 뭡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그 왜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믿어야 되느냐? 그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경험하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평안을 경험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예수님을 제대로 확실하게 믿으면요, 왠지 모르게 마음의 평안, 그 평안은 뭡니까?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믿어보세요. 오늘 하루도 이 아침부터 기쁨이 넘쳐나는, 비록 육체는 뭐 곤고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왠지 모르게 내 마음, 내 영혼에 기쁨이 넘쳐나요. 기쁨이. 예. 유명한 여러분 윌리엄 샌데이라고 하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만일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으면 당신의 신앙생활에는 지금 물이 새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물이 새고 있어요.
그러니까 깨어진 항아리와 똑같은 거예요. 기쁨이 없는 삶은 깨어진 항아리야. 물이 지금 줄줄, 그 아까운 물이 좀 줄줄 흐르고 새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감사의 축제의 기간에 왜 우리가 이렇게 아침 일찍 또 이 불편한 또 모든 상황을 이겨내고 이곳에 나와야 합니까? 기쁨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기쁨. 예, 여러분, 기쁨을 이 아침에 꼭 회복하고 돌아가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벽 재건을 하고 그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공동체가 다 나와가지고 즐거이 찬양하고 경배하는 이 같은 모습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이 같은 기쁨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마음껏 이 아침에 하시다 돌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 기쁨의 원천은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기뻐하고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감사하고 찬양함으로써 오늘 하루뿐만 아니고 일평생토록 하나님 앞에 이 기쁨을 잃지 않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공동체가 백사십 년 만에 성벽 재건을 하고 이토록 공동체적으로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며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그 출발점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쁨이 근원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기쁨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셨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 인생도 마치 성벽 재건을 한 것처럼 힘들고 피곤하고 때로는 괴롭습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대로 뜻대로 되지 않아 포기하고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이런 여러 가지 우여곡절 상황 가운데서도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와 기쁨을 주심으로 오늘도 참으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상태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즐거이 이 거룩한 은혜의 보좌를 찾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아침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가슴 속에 있는 참으로 잘못된 부정적인 생각들이 다 거두어지게 하시고 긍정적인 기쁨으로 충만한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두워진 모습들이 기쁨으로 환하게 밝아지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껏 감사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 같은 놀라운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응답이 되게 하셔서 오늘 이 아침도 기쁨을 안고 하루 종일 우리의 삶의 처소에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복된 우리 성도들, 우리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와 교통과 충만하신 은혜가 이스라엘 공동체가 성벽 재건을 통하여 이토록 크게 기뻐했듯이 오늘 우리의 삶의 모든 정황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아름다운 기쁨과 감사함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우리 교회 위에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